투자운도 있고 뭐 문서운도 있고 금전운도 있고 뭐 집안에 좋은 운도 있는데 그게 지금 아직까지 다 안 된 사람이 많고 된 사람은 된 거고. 근데 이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장사를 해도 상관없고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좋은 운이니까. 성주운 들어온 거잖아요. 그죠?
무속티비 신과함께 진짜 보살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상담해드립니다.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주거지역, 나이와 성별, 고민사항을 작성하여 아래의 연락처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포 장군암 신씨제자입니다. 혹시라도 영상 보시고 댓글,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점사 손님, 점사 좀 전화 좀 주세요. 전화 상담도 가능하니까 이쁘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92년생 8월 2일 여자입니다. 저는 남편하고 성격 차이가 심해 결혼 후 계속 갈등을 겪다가 지금은 따로 지내고 있습니다.
아유, 나이도 어린데.
이혼을 생각하고 있는데 서류가 아직 정리가 된 것은 아닙니다. 저희 부부 이대로 괜찮을까요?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 결혼했는지 모르겠지만 결혼하지 말았어야지. <laughs> 왜냐면 원숭이띠 뭐 삼재잖아요. 삼재라고 그런 건 아니고 워낙에 결혼 아기를 낳는지 안 낳는지 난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겠고 결혼하자마자 좀 많이 이렇게 조금 안 맞는다랄까 서로. 그러니까 내 주장이 좀 강하다 보니까. 근데 결혼이 금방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서류 정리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예? 뭐 결혼할 마음 있으면 결혼해야지 어떻게 하겠어, 그죠? 나이도 아직까지 어린데 아프네요. 우리 딸이랑 우리 딸보다 한 살 어린 것 같은데 그래도 결혼했으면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어? 이런 일이 있어서. 그러니까 연애할 때는 몰라요. 결혼하고 살다 보면 서로 속을 모를 수도 있고 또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그럴 수도 있거든. 근데 그걸 참아야 되는데 지금 사람들은 그걸 참지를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런 상태가 일어나거든요. 그래도 뭐 어차피 뭐 마음은 떠서 서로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어떻게 하겠어. 서로 정리될 때까지 봐야 되겠죠. 이분들도 33살 이분이랑 똑같잖아요. 똑같은데 원은 이분들도 이제 뭐 결혼하는 사람들, 어? 연인들 뭐 만나는 거 이런 것도 다 괜찮아요. 괜찮고 그 대신 결혼을 오래 하지 말고 내년에, 내년 후년에. 올해 만났으면 내년 후년에 했으면 좋겠어. 삼재 때는 하지 말았으면 좋겠고, 그렇게 하고 33살이면 나이가 아직 어리니까 뭐 직장을 이렇게 옮겨도 옮기는 것도 들어오고, 사업을 뭐 하더라도 내가 돈을 벌어야 먹고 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 좀 했으면 좋겠고, 금전적으로는 뭐 그렇게 뭐 좋다 나쁘다 할 건 없고, 그래도 내가 신경 써서 내가 노력해서 했으면 좋겠고, 젊은 사람들이 투자 같은 걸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거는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조심하고 했으면 좋겠고, 내가 힘들어서 돈을 요만큼 갖고 이만큼 터트리려고 하다 보면 그 돈 다 날아가니까. 이 사람들은 괜찮아요. 이 사람들은 사업을 해도 괜찮고 벌려도 괜찮고 하는데 이건 사람에 따라 다 틀립니다. 원은 3월 달서부터 작년 후반기부터 지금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차린 사람도 있는데 아직까지 뭐 문이 안 열리고, 근데 이제 사업을 하더라도 터를 옮기고 나서 운 자체가 있어도 들어가서 답답한 분들 있고 들어가서 생각외로 잘 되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운 자체가 나쁘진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준비하셔서 그래도 올 후반기 정도 다시 시작을 하면 괜찮을 것 같고, 5월 달에 뭐 그다지 나쁘지는 않다. 재물이나 뭐 인간이나 그런 거 나쁘지는 않고, 건강으로 나이가 어리지만 이 정신적으로 조금 문제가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우울증이나 뭐를 하다가 내가 이렇게 인간으로 좀 많이 마음을 아팠다든가 그러면 그거로 인해서 크게 병이 돼서 그런 것 쪽으로 오는 사람도 있을 거야. 그런 것 좀 조심하시고 넘어갔으면 될 것 같아요. 이분들이 운 자체가 작년 재작년부터 들어왔는데 아직까지 계획한 거 못한 분들이 많을 거예요. 경제가 힘들어서. 그러니까 요거 할까 저거 할까 요거 할까 저거 할까 되게 다른 분들이 많을 거야. 어? 투자운도 있고 뭐 문서운도 있고 금전운도 있고 뭐 집안에 좋은 운도 있는데 그게 지금 아직까지 다 안 된 사람이 많고 된 사람은 된 거고. 근데 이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장사를 해도 상관없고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좋은 운이니까. 성주운 들어온 거잖아요. 그죠?
네.
57이면 중년 성주잖아. 마지막 성주. 근데 제가 봤을 때 7수에 좀 돌아가시는 분들 많고 아픈 사람들 많고 부부 찢어지는 사람들 많고, 좋은 사람은 좋지만 그 운으로 들어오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니까 부부간의 갈등, 금전으로 7수에 운이 이제 이렇게 도르면 그건 집안에 안 좋은 게 운기가 많기 때문에 그게 이제 내 운 사주대로 못 가기 때문에 그런 거로 좀 많이 오는 사람이 많을 거야. 그런 거는 좀 참고하셔서 혹시라도 믿는다 안 믿는다 하지 말고 요런데 상담이라도 하셔서, 아 내가 대운 들어왔다는데 왜 내가 이렇게 금전적으로 인간적으로 힘들어요. 그러면 그 원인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잘 한번 이렇게 믿는다 안 믿는다 하고 풀고 가시면 그 내 운대로 내 운기에 올해 돈도 벌고 문서도 잡고 좋은 운인데 사주에 돈도 있는데 막혔을 때는 문제가 있는 거고, 사주에 돈이 없는 사람을 풀어준다고 해서 더 많이 벌 수는 없어요. 내 운대로 해주는 거니까 그런 거 참고하셔서 한번 상담하셔서 아 뭐가 문제인가, 내가 장사를 해도 괜찮은가, 그거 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제가 봤을 때 이제 사업을 한다든가 이렇게 운기가 좋았을 때가 더 무섭거든요. 운기가 좋았을 때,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이렇게 사람이 죽어서 염할 때 몇 살 몇 살 피하세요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그게 살을 맞는다 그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운기가 좋았을 때는 상문도 많이 잘 들을 수가 있어. 상문 들은 사람하고 같이 밥을 먹어도 그 운기가 상문이 나한테 올 수도 있어.
그러면 상문이 들으면 눈이 침침하다든가 동토가 나면 목이 좀 안 좋다든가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오거든요. 그게 오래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이렇게 운이 들어왔을 때 내가 운을 찾아 먹어야 되는데 그게 쌓이니까 그게 터지면은 내가 이 운 자체가 돌아요. 그러면 안 좋은 쪽으로 돌다 보면 망하는 거로 들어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 운 들어왔을 때가 더 조심해야 되겠다. 그래서 반드시 운 들어왔을 때는 내가 물건이 들어왔을 때도 그걸 조심해서 생각해서 손 없는 날 들어와도 동토가 날 수도 있고 혹시라도 집안에 상문 그런 거 상문도 좀 잘 쳐내고 그래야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은근히 사람 그렇게 힘들게 하는 게 운 자체가 그래요.
운 들어올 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좀 특별히 좀 알았으면 좋겠어. 나쁜 운은 아니지만 이분들 들어올 때는 조금 집안에 자손으로 좀 안 좋고 조금 이렇게 몸으로 치는 거로 들어왔었을 거예요. 근데 나갈 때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건강은 챙겨야 돼요.
건강을 챙겨야
예, 그리고 사업적으로나 뭐나 그래도 삼재라고 나쁘진 않았을 거야. 예? 금전 대부분 악삼재로 들어올 때 들어왔다고 해도 묶는 삼재 나가는 삼재 원숭이띠가 사람에 따라 다 틀리겠죠. 원숭이띠가 다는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지만 그래도 올해 사업하시는 분들이 그냥 무난하게 가시는 분이 있고 그 대신 첫째 건강을 조심하셔야 되겠고 예? 확장하고 뭐 내가 투자를 한다든가 문서를 내 맘대로 그냥 이만큼 돈을 벌었으니까 크게 옮긴다든가 이런 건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대부분 이렇게 여기서 요만한 데서 돈을 벌었는데 확장해갖고 많이 내리막길 타는 분들이 많아요. 왜? 돈 벌었거든요. 자신이 있거든요. 예? 근데 가갖고 그거를 내 맘대로 안 되는 거야. 그건 터에서 문제가 있거든. 지신의 바람도 있고 터의 바람도 있고 물건이 들고 날고 하는 바람도 있고 다 있어요. 옛날에 집 짓고 3년이라 그러잖아요. 3년 안에 집에 터전바람, 지진바람으로 하면 사람 죽어나가거든요. 잘못되면 3년 안에 잘못되면 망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갑진년에 그냥 대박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그냥 살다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장군암 신씨제자 혹시라도 영상 올리면서 실수한 거 있으면 이쁘게 봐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요새 전화 상담이 없더라고요. 전화 상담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